아, 뭐야 이거.
이거 좀 맵 어려워.
나 이거 안 해봤어.
이거 코뿔소 엉덩이 따라다녀 이거나. 그 가운데 쪽에 있는 게 유리할 거라 생각했는데 차라리 외곽 쪽에 있는 게 낫더라 이거. 어 뭐야 이거? 야!
죽었냐? 아, 뭐해! <laughs> 어!
괜찮아, 우리 진출했어.
빠야빠야빠 빠야빠야빠.
방금 개버건데 진짜. 구 점.
안녕.
아 숙균아 방 파러 왔어?
Hi. <laughs> 방 파러 왔어래.
숙균이 방 파러, 숙균이 방 만들러 왔구나.
맵이 없어. 맵 줘. 그렇대요.
야 실프야 나가서 워크하러 가자.
맵이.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우리 실프는 저기 폴가이즈에 재능이 없어.
아, <laughs> 뭔 소림. 손이 안 풀렸던 거임. 님들 근데 폴가이즈 신고 없나? 저희 팀 탈주했는데요?
아 너 탈출해 빨리.
<laughs>
실프 아직도 워크 안 켰어?
어? 아, 기다려봐. 나 괴롭히고 싶은 애가 앞에 있어.
그, 그 맵이.
잡아. 그렇지. <laughs> 잡아. 그렇지. <laughs> 잡아. <laughs> 방제가 지티오요?
예, 영어로.
근데 숙균이는 워크 잘하니까 이것도 잘하지 않을까?
나만 믿어.
너만 믿지 미친놈아. 이거면 만드신 분이 그 저기 뭐야 주황버섯의 소개팅이랑 저기 워브렐슈드랑 다 만드신 분이래.
야, 차 오는데?
피해야지.
우리 이거 무단횡단 아니야!
예, 나랑 이제 실프는 이 맵 좀 해봤으니까 익숙하다 이거거든. 이 파란색 벽은 점프키 한 번 더 눌러서 박치기 할 수 있어.
어? 아, 이렇게?
어, 금방 배우네.
아.
이 첫 번째 라운드 보스 여기 네 개 버튼 있지. 때가 되면은 저기 가시 올라오거든? 그 가시에 보스를 맞추는 거야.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오른쪽 상단에 보스 피 보이지?
어?
저 피를 다 까야 돼.
야, 나 라이프 다 잃었대.
보스전은 라이프 세 개로 고정이거든. 이렇게 맞추는 거야.
어.
맞추고 나면은 이렇게 옌병 패턴 나오는데 이거 나오고 나서 벽타기 대시 점프.
갑자기 빨라지네.
어!
거기 대시 점프. 이거 끝까지 깨봤어?
삼 라운드가 너무 어려서 못 깨봤어.
오, 갑자기 람각 빨라진다.
야, 근데 대충 여기서 그냥 벽만 타고 있으면 안 죽어. 너다 실프야. 찍어.
아, 저거 안 찍혔어? 어, 죽기까지 해버렸네.
찍히네? 야, 이거 좀 조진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원 무조건 겜.
깼다.
나이스.
와, 그렇게 피해네.
응. 이게 깨면은 보스 깰 때마다 아이템 두 개씩 주거든 랜덤으로.
음. 어.
아이템 장착할 때는 그 아이템 창에 있는 인벤토리에 있는 거 클릭하면 장착할 수 있습니다.
오야, 텔포랑 보너스 라이프 받았다.
어. 금산 장갑이랑.
보너스 라이프 여기 보스에서 괜찮음.
알차게 받았는데? 흐! 흐! 아! 아니, 점, 점프대 통과했어. 아.
내가 깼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 따, 까비.
아, <laughs> 존나 안 되네, 이거.
스큐님 大丈夫? 스큐님 大丈夫ですか?
<laughs> 어렵네.
세이프.
아!
이 아니 왜 나 저번에 할 때보다 더 못해졌냐?
죽어버렸네.
아니,
이 단계 보스입니다.
얘 누구야? <laughs>
테트리스입니다.
데트로미노.
이거 대가리 잘 봐야 돼. 아래로 쏘는지 위로 쏘는지. 아래 점프해.
어. 점프.
위.
위 점프하지 마.
어어어어.
보이지?
아!
위아래.
아, 제가 위에 쏘면은 위로 날아가고. 이건 뭐야?
어 이거 이제 회전한다.
어, 아! 말 밀었어! 이.
뺑뺑 돌아야 돼. 수건 돌리기 마냥. 아!
<laughs>
날 치면 어떡해.
야, 뭐야? 쟤는 뭐야?
내려 찍는 거. 화장 피하기.
어, 아까 그거구나.
그리고 가운데 한번 찍는데 이거 다음에 뭐 뱉거든.
어.
저거 밟아야 돼. 이거 밟아야 돼.
아, 이거 밟아야 돼.
이러면 이제 라이프 하나 깐 거야. 그리고 이제 저거
저거 뭐야? 아, 너, 내 디디.
밧줄 잡기 패턴. 아 이거 왜 안 돼?
아, 너, 너. <laughs> 어, 됐다, 살았다.
아 뭐야 이거. 나 왜 밧줄 안 잡히냐? 아 좆됐다. 아 아니 할 수 있어.
진호가 죽었다.
저 솔직히 밧줄 잡는 것만 하면 돼. 실프.
야, 이 녀석아!
그거 뺑뺑 돌아. 원 그려 원.
나 다 잃, 다 잃었어?
좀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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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려
와!
아, 너무.
넓게.
진호야 나 무서워.
넓게 원 그려 넓게. 이거 피하고 밟고 밟어. 나이스. 밧줄 잡는 거 천천히 매달려 있다가 넘어가면 돼.
어.
그 앞에 보면은 제가 어디다 쏘는지 보이거든? 저 녀석을 봐야 돼. 아 까비.
아!
어, 존나 어렵다, 이거.
아 이러면 두 번 죽을 텐데?
어?
아 그거 매달려 있으면 깨지는데 그냥.
아하, 망했다 이러면.
이번 거 저것만 잘하면 돼 실프.
아 제발.
그럼 넘어가 볼만해?
어. 잡어. 아 까비.
너무 멀었네?
리바.
최대 몇 단계까지 가본 거야? 삼 단계?
삼 단계가 끝인데 삼 단계 보스를 못 봤어. 실프 좀 잘하네 이제 이거?
어? 하하.
좀 하네.
익숙해졌다. 저 아 칭찬하니까 던졌잖아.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좋지 않아. 좋아.
가자.
그 보스야? 어, 그 보스야?
응.
같이 하자.
응.
장자자장자자장장.
아 실프 따라가려다가 너랑 같이 놀라고 했는데. 저 밟아야 돼.
아 부딪히면 뒤져?
버려?
네모에? 개 같은 거.
뒤져.
아 나 이거 살아본 적이 없는데 갈고리.
어! 아니, 했잖아!
나 어디 가냐?
오! 아!
어, 아, 나 점프하면 안 된다! 아!
아 진호야 뒤를 부탁해.
어우 씨. 저기 안 붙어 있어야겠다.
아, 미친, 안 돼!
아니 씨발놈아! <laughs> 아니 뭐해 개새끼야. 아 죽었다. 에이.
야, 이거 되겠나, 이거. 오! 미친, 씨발, 잘못 걸었다! 아, 씨발, 나 살려줘! 살려줘!
아, 스킨 지금 매달려 있네.
나 갈고리, 갈고리 잘못 걸어서 발 고정됐어. <laughs> 거기 그러고 계세요.
살고 싶어.
진우야 살려줘! 진우야 살려줘! 나도 잘못 걸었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드릴게요.
오케이, good.
진우야 깨짱.
나 다 왔어. 오케이. 이거 회전할 때 같이 돌아야 돼, 같이.
여기서 목숨 써야겠다. 이런 미친. 야, 나 살아 돌아왔어!
<laughs>
살아 돌아왔어!
진우야!
아,
살아 돌아왔다고!
아! 잠깐만, 대참사 났다 이거.
안 돼, 제발!
아! 아! 진우야!
대참사 났다, 대참사. 이번에 이거 들어가는 거 빨라. 대기해야 됨.
이 다음 거가 개빠를 듯? 아, 나 여기서 죽을 듯? 진우야?
이걸 어떻게 통과하는 거지?
응?
아, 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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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안 돼!
아, 말랐다. 뭐야, 이거 정신 환기 한 번만 하자, 야.
오케이.
아, 근데 점프맵 계속하니까 미칠 것 같네.
오, 뭐야?
실프, 너는 힐 따기가 딱이야.
어, 소닉 있는데? 평소에 약하지만 슈퍼 알씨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소, 소닉이, 소닉이 보셈, 소닉.
오른쪽으로 실프.
이...
점프맵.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살려줘!
어,
살려줘!
여기까지만 하면 돼.
아!
죽는다!
<laughs> 아, 이거 레이드 하는 거구나.
죽었네. 응.
와, 잘 만들었다.
그래서 맵 이름이 팔 비트 레이드요.
아. <laughs>
야, 때려 궁수자 너.
나 죽었어.
아, 씨발놈아. 이거 무한 딜이 안 돼.
아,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아, 야, 나한테 어그로 끌고 씨.
아!
아, 미친놈아.
<laughs>
아, 반대로 넌 무적기 쓸 수 있잖아. 씨발, 나한테 왜 와.
어! 아! 아! 아!
와,
진우야, 나 죽었어. 난 쓰레기야.
이 쓰레기야. 너 도대체 뭐하냐?
<laughs>
야, 스크나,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줌. 봐봐.
그러다 죽으면 안 된다.
간다!
야, 죽었어? 살았어? 죽은 거 아니야? 야, 어디 갔어?
아, 씨발, 어디 갔어?
미친놈아! 이 미친 새끼야! 씨발, 나 왜 죽어?